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순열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세종시 발전의 기둥인 세종시법의 중요성을 되짚어보고 시대적 요구에 미치지 못하는 한계와 개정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종시는 법률적 토대 위에 건설되고 성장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우리 시의 주춧돌 역할을 하는 세종시법은 도시의 현재와 미래를 규정하는 핵심 법률입니다. 그러나 세종시법은 행정수도로서의 위상에 비해 형식과 내용이 모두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존경하는 김재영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세종시법은 약칭에서부터 특별법으로서의 위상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세종시법의 정식 명칭은 세종특별자치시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이며 약칭은 세종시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를 제외한 특별자치도의 설치 근거 법률이 각각 제주특별법, 강원특별법, 전북특별법으로 약칭된 것, 약칭된 것과 달리 세종시법은 동일한 특별법임에도 그 특수한 성격이 명칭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법률의 약칭은 국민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일정한 기준에 따라 통일적으로 정하게 됩니다. 특별법이라는 명칭은 일반적으로 약칭에 사용하지 않으나 해당 단어가 없으면 법령의 내용이 드러나지 않는 특별한 경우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세종시의 위상과, 위상과 기능을 고려할 때 세, 세종시법의 약칭은 세종시 특별법으로 바뀌어 특별법적 지위와 성격을 분명히 드러내야 합니다. 현행 세종시법은 이천십삼 년 전부 개정 이후 현재까지 단 서른 개의 조문을 유지해 왔습니다. 이는 사실상 세종특별자치시 설치를 위한 최소한의 규정에 불과합니다. 반면 세종시를 제외한 특별자치도의 경우를 살펴보면 다양한 특례에 관한 규정이 추가되어 있어 조문의 양과 질 모두 세종시법과 비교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세종시를 제외한 세 개 특별자치도의 법률에 공무원 지역 인재 채용의 인재의 채용 특례 조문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관내 대학을 졸업하는 학생에게 일정 기간의 수습 근무 과정을 거친 뒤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실제로 제주는 매년 여섯 명의 도내 대학 졸업자를 공무원으로 임용하는 채용 제도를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청년에게 안정적인 공직 진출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교육과 연계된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인재들이 수도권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효과도 큽니다. 특별자치도의 설치 근거 법률은 각각 미래산업, 생명경제, 국제자유라는 주제의식을 법률 제명에 명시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아울러 행정계획 수립 권한, 지구지정 권한, 국가의 지원 의무, 그 밖의 다양한 특례 등이 규정되어 있어 실질적 기능까지 보장받고 있습니다. 반면 세종시법은 법률 제명은 물론 조문에도 우리 시가 추구해야 할 방향성과 지향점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국가균형 발전이라는 시대적 과업을 뒷받침할 철학이나 구체적 과제 역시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지방자치단체장 주민직선으로 삼십 년의 지방자치를 실행해 왔음에도 지금의 우리는 수도권 일극체제와 그에 따른 인구 쏠림, 지방 소멸, 소멸이라는 악순환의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세종시는 전 국토의 중심 도시로서 국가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길잡이 도시가 되어야 합니다. 국토의 중심이라는 지리적 이점과 중앙행정기관이 자리한 행정수도라는 위상은 이런 역할에 더없이 적합한 조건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세종시법은 단순한 법률이 아니라 도시의 뼈대를 세우고 미래를 그리는 설계도입니다. 세종시법은 세종시의 위상에 걸맞는 진정한 특별법으로 새롭게 정비되어야 하고, 세종시는 국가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도시로서 당당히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